진짜로 내가 진짜로 이거는 하나 사실인 게 제가 여태까지 한 게임 중에서 엔딩이 제일 멋졌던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생각 안 하십니까? 특히 저 마지막은 와, 좀 소름 돋았어요. 나 진짜 마지막 아까 딱 저 얘기했을 때 와, 나 진짜 마지막에 결심 딱 그게 느껴졌어. 뭔가 이 게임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남자의 결심이라는 게 있잖아. 막 그런 게 느껴졌어요. 진짜 마지막가 제일 불쌍하네요. 이 게임 하면서. 아, 진짜 너란 남자는 너무 내가 좋아하게. 이 얘기는 이제 극에서 이어지는 얘기죠. 권총에 맞아 사망. 저거는 이제 누가 죽인지도 알고. 여러분 궁금하시면 극 내용을 보시면 되고요. 극도 게임을 했습니다. 했으니까 그거 이어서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로부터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극은 열심히 봤지? 극도 진짜 난 좋았거든. 근데 엔딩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로. 엔딩이 다 죽어요. 다 죽습니다. 진짜 있는 애들 다 죽어요. 싹 다 죽어요. 싹 다. 지금 이거 이제 극 줄거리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게 극 줄거리인데 궁금하시면 영상으로 다 나와 있으니까 영상으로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진짜 영상으로 보는 게 재밌습니다. 이 게임. 기억나죠? 기억 안 나나? 진짜 다 죽거든요.
맞아요. 이 게임은 그 한 편의 영화를 길게 이렇게 길게 만든 거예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길게 만들어서 세부적인 것까지 묘사를 해놓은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물론 부동산이랑 그 물장사는 정말 나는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사람이 지쳐가지고 하지 못할 정도까지 했어요. 나는. 총 플레이 시간 아마 제로는 한 150시간 정도 된 것 같고요. 극은 한 80시간도 안 됐어요. 한 70시간이면 끝나요. 극은. 진짜 열심히 했어요. 제로는 진짜 내가 진짜 열심히 했어. 이 게임이 이제 끝남으로 인해서 다른 게임을 이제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도 있고, 솔직히 나는 제로를 버리기 아까워요. 이 게임은 나중에 한 번 더 해가지고 제가 번외편으로 해가지고 키류 돈을 마지막한테 한번 몰아줘가지고 마지막에 어느 정도까지 세질 수 있나 뭐 이런 거랑 또 궁금하신 거 한 번 더 해볼 거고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게임은 이제 아예 영영 마무리 지을 거고요. 나중에 혹시나 생각나신다면 이 게임 킬지도 모르겠네. 뭐 하려고 키지? 다 깼는데. 엔딩 크레딧 너무 길다고? 아니 뭐 이거 안 보셔도 돼요. 내가 이거 보라고 지금 켜놓는 게 아니라 솔직히 말하면 그냥 내가 떠드는 거 녹화하려고 찍는 거야. 사실대로 말하면 혼자 떠들고 있잖아. 그래서 맞아요. 제 거 영상 보시면은 용과 같이 시리즈가 제일 많아요.
그만큼 좀 열심히 할 마음도 생겼고, 이 게임 때문에 내가 솔직히 방송을 계속했지. 사실대로 말하면 이 게임 때문에 계속했어요. 항상 막 다른 게임 하다가도 방송하기 싫어질 때가 있단 말이요. 그럼 요거 생각해서 내가 아직 스토리를 아직 못 끝냈구나 라고 생각하고 다시 하고 막 그랬거든. 엔딩 보니까 약간 쓸쓸하긴 하다. 좀 다른 거 뭐 이게 그러니까 용과 같이 제로, 그 다음에 극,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나왔는데 그 하나 더 나온 게 한국에서 플레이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나 몰랐어요. 너무 아쉬워, 내 입장으로서는. 이 용과 같이의 팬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아이고, 가영님 늦게 오셨어. 가영님 이거 장난 아니었어요, 마지막 스토리. 진짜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보셨어야 되는데. 자, 이게 이제 끝남으로써 다음 게임들은 이제 밀리지 않고 할 거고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거 다음에는 이제 니어 오토마타라는 게임을 이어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본업은 아니지만 제가 부업으로 삼고 있는 오버워치도 계속 할 거고요. 오버워치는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왜 안 하냐면 하고 싶은데 솔직히 방송 거리가 많이 없더라고. 그냥 게임 하는 거를 보러 오시는 분도 없고 해서 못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나는 진짜 재밌거든. 그래서 나는 방송을 끄고 오버워치를 해. 이 정도예요. 가영님은 아실 거예요. 제가 방송을 꼭 안 하고 있는데 오버워치를 할 때가 많을 거예요. 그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어차피 내가 게임하는 거 보러 온 사람 많이 없거든. 시청자 참여를 하면은 사운드가 좀 애매해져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그 뭔가를 좀 알아보고 제가 그쪽을 뭐라 그러죠? 컨텐츠 쪽을 좀 더 알아보고 오버워치를 제가 점수를 완전히 높게 잡든가 목표치를 높게 잡아서 그런 방송을 하든가 아니면 뭔가 이렇게 이목을 끌만한 그런 컨텐츠가 생기면 그때는 오버워치를 내가 켜도 방송을 할게요. 제가 지금은 켜봤자야 솔직히 아무도 안 오시고 나 혼자 게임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방송 끄고 해도 돼. 그 정도야. 이거 언제 끝나니 엔딩 크레딧? 끝났네요. 자, 일단 녹화는 끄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정말 재밌었습니다. 저는. 뭐야, 이거 봐. 뒤에 뭔가 있으니까 내가 지금 녹화를 한 거라고. 보셨죠? 이게 저예요. 뒤에 뭔가 나올 줄 알고 아직도 녹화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거 마코토 아닙니까?
全部終わったよ。もう。だから、ゆっくり休んでね、お 兄ちゃん。
타치바나한테 말하는 거죠.
私ね、たくさんの人に助けられた。リーさんや、桐生さん、セラさん。本当にたくさん。
마지막은 왜 얘기 안 해?
でも一人だけ、まだお礼を言えていない人がいるの。ずっと一緒にいたのに、その人の名前も 知らない。
아, 이름을 몰라! 이름을 몰라요!
顔だって、おぼろげにしか見てない。ほんとダメだよね、私って。 <laughs> お兄ちゃんがこんなこと言われても困っちゃうか。ごめん。
뭔 소리야? 뭐야?
오르골 소린데요? 오르골? 아닌가? 와, 마지막 진짜 미쳤나봐. 와, 진짜 마지막 도르타.
私の。
이거 마지막아. 이거 스토리 보신 분 있을 거예요. 아실 거야. 보시면 아시는데 이 게임 보시면 알아요. 마지막아. 와, 진짜 이게 진짜 미쳤다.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와, 진짜, <laughs> 진짜, 나 진짜 마지막 미친놈 같아요. 진짜. 와, 장난 아니야 얘는. 나중에 한번 보세요. 뭐야, 키류랑 마지막 이렇게 만나는 거야?
よう。桐生ちゃん。
아! 여기서 확 깨네. 여기서 확 바뀌었네. 아, 근데 저 진짜 시계는 미친 거예요. 와, 진짜, 진짜 이거는 시계는 미친 거야. 나 딱 보자마자 소름 돋았어요. 진짜 오르골인 줄 알았거든요, 처음에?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도란맨, 도란맨. 설명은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그래야 봅니다, 사람들이. 앞으로 돌려보시면 마코토가 눈이 안 보일 때 공장에 있던, 창고에 있던 시절이 있습니다. 창고에. 그 시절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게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는지 이해가 된다. 진짜 멋있는 놈입니다.
아, 이거 클리어 데이터를 해야 되는데 이걸 신규 저장 데이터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이 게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신규로 안 하시면요, 전게 다 사라지고 다시 처음부터 하시는 걸로 돼요, 게임이. 자, 방송 이제 녹화는 끄겠습니다.